이스라엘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애굽에 내려진 아홉 가지 재앙으로 애굽은 그야말로 쑥대밭이 되고야 말았습니다. 애굽인들의 삶의 기반이 되는 농업과 목축업은 물론 애굽의 물을 책임질 식수와 풍요의 상징 나일강이 피로 변했고 신성시하던 태양까지 빛을 잃었습니다. 여기까지 재앙도 치명적인데 그들에겐 아직 한 가지가 더 남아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제 한 가지 재앙을 바로와 애굽에 내린 후에야 그가 너희를 여기서 내보내리라. 그가 너희를 내보낼 때에는 여기서 반드시 다 쫓아내리니. 이젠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애굽의 백성들 모두가 하나님이 두렵다는 사실을 다 알아버렸습니다. 단 한 사람, 아직까지 남아있는 완악함, 최후의 자존심을 가진 바로왕만 빼고요. 바로왕도 참 대단한 사람입니다. 자신의 신념, 신의 아들이라는 지위를 지키고자 국가체제가 전복되는 상황에서도 그는 여전히 물러서지 않습니다. 우린 이러한 바로의 모습에서 인간이 가진 아집과 교만, 그리고 우상화된 자기애를 보게 됩니다. 우리 인간은 스스로를 보호하려는 본능이 있습니다. 자기 철학, 신념, 외모, 생명까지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을 보호하려고 합니다. 아무리 스스로가 위대하여 자신을 지킨들 반드시 한계가 있기 마련입니다. 인간이라고 하는 그 자체가 보호막이 될 수 없기 때문이죠. 그런 인간이 만든 우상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계가 있는 인간이 만들어 세운 그 우상은 이론이 만들어낸 허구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의 손에 지음을 받지 않고 스스로 있는, 스스로 존재하신 분입니다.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밤중에 내가 애굽 가운데로 들어가리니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은 왕위에 앉아있는 바로의 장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몸종의 장자와 모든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죽으리니 애굽 온 땅에 전무후무한 큰 부르짖음이 있으리라. 이제 스스로 계신 분이 내리신 마지막 재앙은 실로 엄청난 파장을 예고합니다. 그 파괴력은 애굽 역사에 길이길이 남을 비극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이번에도 애굽 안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별하셔 했기에 약간의 준비가 필요합니다. 이 준비 과정은 이스라엘에겐 아주 중요한 절기가 됩니다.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일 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이달 열나흔 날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 나물과 아울러 먹되 날것으로나 물에 삶아서 먹지 말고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며 아침까지 남은 것은 곧 불사르라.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 중 하나인 유월절이 나옵니다. 이날은 출애굽 전날 밤이었습니다. 모두가 곤히 잠든 밤, 애굽 전역에 죽음의 사자가 다니며 애굽의 모든 장자들의 생명을 거두어 가셨습니다. 그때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른 이스라엘 백성의 집은 넘어가므로 구원받은 데서 유래된 절기 이름입니다. 너희는 무교절을 지키라. 이날에 내가 너희 군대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음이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영원한 규례로 삼아 대대로 이날을 지킬지니라. 첫째 달 그달 열나흔 날 저녁부터 이십일 일 저녁까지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요. 이레 동안은 누룩이 너희 집에서 발견되지 아니하도록 하라. 무릇 유교물을 먹는 자는 타국인이든지 본국에서 난 자든지를 막론하고 이스라엘 회중에서 끊어지리니 너희는 아무 유교물이든지 먹지 말고 너희 모든 유하는 곳에서 무교병을 먹을지니라. 유월절과 함께 지켜야 할 무교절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유월절 다음 날부터 칠 일 동안 지키는 절기이죠. 절기를 지내는 동안 무교병, 즉 누룩을 넣지 않는 떡 또는 빵을 먹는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이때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하나님께 받은 명령대로 출애굽 전날 밤 무교병을 먹으며 애굽을 나갈 준비를 합니다. 특히 누룩을 넣지 않는 이유는 다음날 애굽을 나가야 했기에 빠른 시간 내로 준비해서 먹을 수 있는 음식이었기 때문이죠. 또한 아무런 맛도 없는 빵은 고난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무교병을 먹으며 애굽에서의 종살이를 기억하자는 그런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이렇게 유월절과 무교절은 의식과 의미가 연결된 절기입니다. 그래서 크게 차이가 없기 때문에 나중에는 두 절기 사이에 큰 구분 없이 지켜졌고 신약시대에 와서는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밤중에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난 것, 곧 왕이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옥에 갇힌 사람의 장자까지와 가축의 처음 난 것을 다 치심에 그 밤에 바로와 그 모든 신하와 모든 애굽 사람들이 일어나고 애굽에 큰 부르짖음이 있었으니 이는 그 나라에 죽임을 당하지 아니한 집이 하나도 없었음이었더라. 예고된 비극은 취소되거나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애굽 온 땅엔 탄성과 탄식이 울려 퍼졌고 이스라엘은 숨을 죽이며 날이 밝기만을 기다립니다. 아마도 애굽 역사상 이렇게 길었던 밤은 두 번 다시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집트에서 내리신 그 재앙들, 나일강을 피로 적신 때부터 이집트 내의 모든 초태생, 즉 처음 난 장자를 거두시기까지 하신 이 궁극적인 목적은 비단 이집트에 대한 복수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지난 사백삼십 년간 이스라엘을 압제해온 그 존재를 단죄하고 진정으로 이스라엘을 돕는 자, 보호할 자가 누구인지를 모든 백성들에게 각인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이쯤 되면 생각나는 사람, 바로의 반응이 궁금합니다. 밤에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이르되 너희와 이스라엘 자손은 일어나 내 백성 가운데서 떠나 너희의 말대로 가서 여호와를 섬기며 너희가 말한 대로 너희 양과 너희 소도 몰아가고 나를 위하여 축복하라 하며 애굽 사람들은 말하기를 우리가 다 죽은 자가 되도다 하고 그 백성을 재촉하여 그 땅에서 속히 내보내려 하므로 그 백성이 발교되지 못한 반죽 담은 그릇을 옷에 싸서 어깨에 매니라. 간밤에 죽음의 사신이 지나간 애굽은 마치 핵폭탄을 얻어맞은 듯 그야말로 아비규환이었습니다. 일반 백성들은 물론 왕족 그리고 바로 왕에게까지 미친 큰 비극이 있고 나서야 다급히 모세와 아론을 찾게 됩니다. 그날 밤에 급히 불렀다는 것에서 바로의 급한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서 숙곳에 이르니 유아 외에 보행하는 장정이 육십만 가량이요 수많은 잡족과 양과 소와 심히 많은 가축이 그들과 함께하였으며 그들이 애굽으로부터 가지고 나온 발교되지 못한 반죽으로 무교병을 구웠으니 이는 그들이 애굽에서 쫓겨남으로 지체할 수 없었음이며 아무 양식도 준비하지 못하였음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 거주한 지 사백삼십 년이라.
드디어 출애굽, 이스라엘 역사 중 가장 드라마틱한 여정과 시간이 될 광야 기행의 시작입니다. 성경에는 육십만의 인원이 나왔다고 기록하고 있지만 당시 인구 통계 방식에 따르면 전쟁에 참가할 수 있는 남성의 수, 그리고 여성과 아이를 제외한 숫자임을 우린 추측할 수 있습니다. 자료에 따르면 백오십만에서 약 이백만의 인구가 애굽을 나와 가나안으로 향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이 한꺼번에 광야로 내몰아진 이스라엘은 이제부터가 진짜 믿음을 보여줄 시험대에 서게 된 것입니다. 급하게 나오느라 앞으로 먹을 양식도 제대로 챙기지 못한 이스라엘. 사백삼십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몸에 밴 애굽 생활. 마침내 지긋지긋한 포로 생활에 종지부를 찍었지만 메가급 집단 광야 생활이라는 새로운 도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출애굽기의 이러한 출애굽 사건은 신앙적으로도 많은 의미를 함축하고 있죠. 아브라함 때부터 약속하신 기업에 대한 성취, 포로가 된 이스라엘을 자유인으로 변화시켜준 하나님의 구원, 유월절 사건을 통한 피 흘림이 장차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암시, 그리고 복음시대가 오기 전까지 이스라엘의 행동 강령이 될 율법 제정까지 너무나 많은 묵상할 거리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는 방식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기 백성, 택함을 받은 백성들이 겪는 고통과 압제 상황을 방관하시지 않는다는 것. 이 말은 이스라엘을 다스릴 신은 오직 하나님 외엔 없다는 사실을 삶으로 말씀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일 장과 십이 장의 말씀이 과연 오늘을 사는 나에게 지금 탈출하고 벗어나야 할 습성 그리고 습관, 다른 무언가로 인해 포로가 된 영역들은 없는지 질문해 보았으면 합니다. 이제부터 시작될 이스라엘의 광야 생활, 하나님과 관련된 어떤 이야기들이 펼쳐질지 기대해 보셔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